이게 이- 우리가 그 지금 워낙 많은 에너지 질량으로 육신을 만드는 거를 지금 쓰고 있기 때문에 이게 우리 원소들이, 우리 인기 원소가 요, 요 육신으로 해갖고 하는 이, 이는 그, 이는 질량을 뿜어내는 이런 것들이 그거하고 다 관계가 있단 말이야. 우리 몸 안에는 금도 있어. 철도 있고, 철분, 어, 뭐 이런 게 전부 다 이게, 이게 동위원소거든, 이게. 하나의 원소들이란 말이야. 어, 소금도 있고, 어? 뭐, 뭐, 뭐도 있고, 이게 전부 다, 이, 이게 전부 다 우리 육체를 이렇게 우리는 만들어 가지고 우리는 운용을 하는 데에 스물 몇 가지에 이십다섯 가지인가 이십일곱 가지인가 했던 이 동위원소로 이게 구성이 돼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자연에 우리는 그 여기에서 일어나, 안에서 일어나는 것들이 여기서 말로 갖고 내뿜으면 자연하고 연결되게 돼가 있다.
음,
응. 그 주파수가 전부 다 이게 다 연결돼 갖고, 응? 이게 탄단 말이야, 이게. 왜? 같은 원소들을 가지고 있거든, 자연에.
음, 음, 음.
응. 이게 네가 어떤 생각을 하면서 어떤 지금 이게 말을 하느냐는 이거는 에너지가 달라. 어. 그래갖고 주파수 걸리는 데가 다른 거야, 이게. 그럼 또 어떤, 어떤 이제 내가 생각하는 것마다 이것이 질량이 틀리단 말이야. 어. 그럼 이거는 어디로 연결되고, 이거는 어디로 연결되고, 어, 내가 하는 게, 어.
선생님, 그렇다면 예를 들면 뭐 내가 철 같은 원소는 예를 들면 만약에 뭐 보라색을 띈다라고 했을 때요. 또 뭐 예를 들면 다른 뭐 아연이나 뭐 이런 다른 색을 띈다고 했을 때 어떤 사람은 보라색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뭐 주황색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빨주 파란물 중에. 그럼 그걸 좋아하는 색깔이 내가 없는 것을 좋아하는 건지 아니면 나한테 많이 있기 때문에 좋아하는 건지 그거를 선생님 조금.
그러니까 내한테 많으면 좋아하지. 많으면 그쪽 분야가 많다 이거지. 아, 너는 어떤 색이 너한테 맞다. 그럼 그 질량이 내한테 많으니까 여기는 능하다 이 말이야.
예.
뭔가 그런 재주가 능하다. 색깔에 따라 가지고 사람이 어떤 재주를 갖느냐가 있거든. 그러니까 어떤 색깔이 모자라면은 너는 그 분야가 좀 작다 이거지. 그래서 그거를 좀 채워줄수록 좋다. 그런 거. 치료에도 앞으로 그게 나올 거야 아마. 사람들 치료하는 데에 너는 무슨 색이 부족하다. 그러면 뭐가 부족하다. 예, 우리가 동위원소가 안에 있는데 뭐가 부족하면은 뭐에 모자란다. 그럼 어디에 약하다. 뭐 이런 것들이 나올 거야 아마. 그 의술로도 굉장히 그 크게 쓸 거야 아마.
그러면 사람을 앞으로 엑스레이를 찍는데 지금 엑스레이 정도가 돼가 있지만 앞으로는 이 색깔을 좀 다 끌어낼 수가 있다. 이 적외선으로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한다든지 뭐 이렇게 사람 이렇게 하면 그 뭐 무슨 색 무슨 색 무슨 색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게.
음.
그럼 열량은 빨간 붉은색이라든지, 예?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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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있는 거, 푸른색은 무슨 색, 무슨 색은 이 적외선 카메라로 찍으면 나오거든 지금 이게. 예. 그것이 아직까지 조금 덜 발전된 거지. 아, 나중에 대기 발전되면은 사람의 색깔에 칠십 가지, 백몇십 가지 다 나와버린다고. 어. 그럼 무슨 색, 무슨 색, 무슨 색이 모자라면 어디에 약하다. 아, 니는 암이 걸릴 수 있다. 뭐 이런 게 다 나온다니까.
선생님, 그렇다면 어떤 사람은 예를 들어서 노란색을 좋아한다. 그럼 그 노란색에 대한 그 인자가 내가 많기 때문에 그 색을 좋아하는데 그 좋아하는 걸 예를 들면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면 너는 노란색이 많으니까 좋아하는데요. 만약에 그렇다면 내가 옷을 입거나 내가 어떤 색을 보완을 할 때는 그 색을 많이 입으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색을 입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반대되는 색을 입어서 내가 보완을 해줘야 되는 건가요?
근데 내가 그 좋아하는 거 많은 게 있으니까 그쪽에 그, 그 달리니까 그쪽은 그걸 입으면 기분은 좋겠지.
음,
아, 하지만 너무 그쪽으로 치우치면 다른 게 모자란다 이거지.
음,
예? 우리가 노란색, 노란색이 좋아가지고 노란색을 자꾸 입잖아. 그럼 기분은 업되지만 다른 거 모자란 거는 우리가 뭔가 맥히가 있는 거는 우리가 발견하지 못한다 이거지.
음.
아, 그러니까 여기 기분 좋아갖고 눌루루루는 할 수 있어도 뭔가 깊이를 생각해야 되는 것들을 지금 못하고 시간을 보내고 있거든. 그러면 그 분야가 내가 모자라지는 거지. 근데 그게 뭐든지 지나치면 아니한만보다 못하다는 게 바로 그런 것들이거든. 예? 그러니까 아무리 좋아도 조금 어, 예? 어, 어느 정도 이렇게 다스리면서 옆에 것도 봐야 된다 이 말이거든 이게.
그러면 나이 젊은 사람들을 보면 굉장히 파스텔 톤이라는 이런 옷을 굉장히 선호를 하는데 사람이 나이가 들어갈수록 좀 더 강력한 색, 강렬한 색을 많이 원하고 원색을 많이 사람들이 하게 되는데요. 그 원색을 좋아하는 그것이 어른들이 얘기할 때 빨간색의 원색을 좋아하는 거 보니까 너가 나이가 많이 들었구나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근데 나이가 들어서 왜 그렇게 강렬한 원색을 원하는 건지 그걸 한번
어, 나이, 나이가 어릴 때는 원색만 좋아하는 게 여러 가지를 좋아하잖아요. 여러 가지를. 이게 나이가 들면 한쪽으로 치우치지. 어. 한쪽으로 치우치니까 내가 약한 게 있단 말이야. 약한 거. 약한 게 이제 나이가 많으면 요쪽에 새빨간 칠하는 걸 좋아해.
네, 맞아요.
나이가 들면 새빨간 거. 왜? 정열이 부족하거든.
네.
정열을 땡기는 거야, 이게.
어.
예? 정열적으로 보이고자 하고. 내가 정열이 약하기 때문이란 말이야.
음.
그러니까 이제, 이제 색깔이 이제 원색 같은 거를 그 정열적으로 보이는 색깔, 원색을 자꾸 찾는다라는 거예요. 그게 모지라니까. 어. 나이 들어갖고 찾는 것들은 모질해서 찾는 거예요. 이게 비타민 모질인 게 비타민도 찾는다, 이거. 어. 이게 이제 내가 이, 이게 그, 그, 저 젊을 때 가져야 되는 걸 못 가졌으니까 이렇게 그런 것들을 자꾸 채우려고 들고 뭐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채우는 게 결국 그렇게 해주는 것이 맞는 건가요, 선생님, 그거를?
그게 내가 이렇게 그 뭔가 이게 빨간 거 칠하는 거는 내면이 없으니까 요거라도 요래 갖고 남한테 잘 일라고 하는 거잖아.
네, 네, 네,
해결 나나 이게?
네.
예? 해결 안 나잖아. 아, 그러게 내가 갖추어 갖고 이런 데 안 끄달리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 자꾸 이런 것만 줘 바른단 말이야. 예? 이게 사람들한테 인기가 없으니까 발라가 인기 있으려고 지금 이렇게 하거든. 그럼 내면이 찼냐? 안 찼다 이 말이야. 그러면 인기는 있을 수 있어도 나중에 또 뚫고 차이거든. 예. 근데 그런 걸 갖추어야 되는데 그런 걸 모르고 있는 거지 지금. 나이가 들수록 나를 갖추어 갖고 세상에 필요한 사람이 돼야 되는데 자꾸 그런 건 안 하고 껍데기만 자꾸 칠한단 말이야. 옷을 갖다 보는 것만 있고, 응? 뭐 디리디리 감고, 그래 이제 살이 디리디리 찌니까 이제 진주 목걸이 하고, 어, 돼지 목에 진주를 거는 거야 지금은.
<laughs> 네.
응? 아, 그러게 그런 식으로 내가 젊었으니까 진주 안 찾잖아.
음,
목걸이를 해도 아주 얇은 실목걸이 하지. 굵으면 아주 좀 그렇잖아 이게. 어. 근데 우리가 젊었을 때는 굵은 거 이렇게 목걸이를 안 찾는 게 내한테 그런 것들이 금도 내 몸에 있어. 금도 충분하고, 어? 뭐도 충분하다고 이게. 어, 내 몸 자체가 그런 게 있으니까 나는 그런 게 이게 끌려 안 다니는데 내가 이런 게 모지라면 모지랄수록 이런 걸 바란다고.
음,
어? 그러니까 우리 육신 안에 다이아몬드가 부족하거든.
음,
그러니까 다이아몬드는 그렇게 찾는 게라 여기라도 끼고 있어야 되는 게. 요, 요, 여기. 다이아몬드를 갖다 놔야 돼.
음,
예. 그게 내 몸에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필요한 것이 이쪽에 구성이 돼 갖고 있다면 다이아몬드 안 차도 되는 기라.
음,
예. 이렇게 금이 조금 더 있어야 돼. 금이 모자라니까 금을 자꾸 찾라 그러거든.
음.
어. 금 같은 게 우리한테 금은 어느 정도 있어야 되는데 이게 작으면 이 금이라는 에너지 이 질량이 엄청나게 큰 거, 질량이 굉장히 그, 그, 저, 이 밀도가 있는 거거든, 금이라는 게. 어. 그러니까 우리 이, 이게 산소 밀도하고 금 밀도는 틀려요. 음. 그러니까 금을 만들기 위해 갖고는 저 별이 굉장히 진화를 해야 금을 만들어. 어. 어지간해가지고 별들이 금을 못 만들어낸단 말이야. 그 어지간한 질량의 별은. 어, 그래서 별, 별이 금을 만들어내는 질량은 초신성이 만들어질 때 만드는 거거든, 이게. 어. 안 그러면 엄청난 이 질량을 가지고 있는 그 별들이 서로가 이렇게 융합이 되면서 서로가 막 이게 붕괴시키면서 여기에서 엄청난 질량이 바뀔 때 그때 금이 생산된다든지. 어. 이게 이제 우주에 이제 이렇게 퍼져가지고 다른 별들에 옮겨지고 지구에도 들어오고 이런 거거든, 이게. 그러니까 금의 질량은 특별하단 말이야, 그게. 그래서 금을 바르게 알고 바르게 쓴다면 엄청난 거지. 지구에서 금은 못 만들어. 지구에서. 어, 그리고 다이아몬드는 만드는데, 어, 그래서 인조 다이아몬드는 나오는데, 인조 금은 못 만드는 거야.
음, 음. 근데 우리 인간이 그걸 알고 지금 저희들이 금을 어떤 화폐 단위의 어떤 그걸로 저희들이 만드는가요? 그게?
귀하니까. 귀하니까. 어, 변하지 않는 물질이거든. 금이란, 금은 변하지 않는 물질이란 말이야. 어. 어, 그러면서 지구의 금이 작아. 아, 그래서 금을 아주 좋아하는 거야.
음.
선생님, 그러면 지명에 뭐 금산사라든지 금이 들어가는 그 지명이 굉장히 많잖아요.
음, 기운이, 기운이 많이 서리가 있는데.
예, 그럼 예전엔 다 거기 아- 알아보면 금이 많이 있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근데 또 금이 많은 데를 가보면 명산이거나 치유의 산으로 많이 알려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금이 직접적으로 치유를 해주는 그 원초적인 역할을 하는 건가요, 그러면?
음, 하지. 그게 금이 많이 이제 매장돼 갖고 있는데 좀 기운이 달라.
음.
어, 금의 질량은 엄청나게 기운이 다르거든.
네. 그럼 선생님, 우리 인간이 금을 어떤 화폐 단위의 어떤 그 산정을 놓고 그걸 할 때 그건 변하지 않는 거라고 저희들 봐야 되나요? 금 자체를 가지고 저희들 그 화폐 단위로 어떤 화폐, 아, 그거를요?
안 변하지. 그 지금, 지금 이게 국제적으로 지금 그 화폐 단위를 만들고 그 이게 부를 이야기하고 이게 그 나라의 상징을 이야기할 때 금이라는 질량이 금을, 금의 질량을 가지고 비례해 가지고 화폐를 만드는 거거든.
예, 예, 예. 음, 예, 네, 네, 예.
그래야 신용도가 있는 거야. 그 미국은 금을 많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달러가 신용이 있는 거야. 응. 한국은 신용이 없는 게 금이 많지 않아. 그러고 화폐가 운용되고 있는 거야. 그래서 국제적으로 그만큼 안 알아주는 거야. 미국은 화폐를 꺼내는 만큼 그 질량만큼 금이 보관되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돈으로 항상 금을 바꿀 수 있게 돼 있다고. 그 미국 은행에는 항상 이제 금이, 이제 그 금괴가 거덕하게 있는 거야.
지금 근데 저희들이 인류의 뿌리국인데 저희들 땅에도 저희들 안 팠지만 실제는 금은 최고로 많이 있는가요, 지금?
금뿐이 아니고 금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는 질량 좋은 게 엄청 많아. 한국에는.
음,
질량 좋은 게 많은데 아직까지 그건 발견하고 아직 못 내고 있는 것들이지. 근데 여기는 그냥 놔두는 게 좋아. 그래야 그 힘을 써.
음,
응. 뭘 자꾸 파내갖고 쓰는 게 좋은 게 아니야, 그게. 어.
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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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땅에 힘이 없어지는 거야. 어, 우리가 오색토 안에도 오색토의 에너지 질량들이 다 틀리단 말이에요, 이게.
어, 네,
그래서 이걸 약으로 쓰거든.
음,
어? 어, 오색토도 약으로 쓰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어떤, 어떤, 이제 그, 저, 그, 그, 저, 이게 기운이 뿜어져 나오는 거야. 이제, 그렇게 도자기도 딱 보면은 이것이, 어, 기운이 들어가 있는 게 있어. 어. 그렇게 기운이, 기운이 이제, 그, 어떤 도자기들은, 아, 어떤 물질로 했기 때문에 기운이 서리가 있고, 어, 어떤 거는 기운이 없는 거야. 어, 막 그러신 거라, 그거는. 그런 것들. 그, 그러니까 요 지상에 우리가 이, 이 지구에 있는 게 제일 많은 물질이 철과 탄소란 말이야. 탄소하고 철. 어. 이게 탄소는 계속 질량을 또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받고 있다고.
음.
태양에서 지금 탄소 계속 이렇게 보내거든요. 어, 그걸 우리는 탄소가 있어야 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앞으로 탄소를, 이 지구에서는 탄소가 제일 많아. 아, 그리고 철이거든. 탄소를 어떻게 쓰느냐. 아, 여기 에너지원이거든요, 이게. 어, 탄소 이 질량을 어떻게 변화해갖고 어떻게 아주 잘 쓰면 요거는 에너지 걱정을 안 하게 돼가 있는 게 지구야, 이게. 근데 탄소의 이제 쓰는 능력의 개발이 아직까지 이제 기초밖에 안 돼. 어, 에너지는 원래 탄소가 최고야. 탄소는 성질을 갖다가 마음껏 변화시킬 수도 있는 것인데 아직까지 변화를 시키는 게 극소수다 이 말이야.
이게 석탄 또 탄소거든, 이게.
음, 음,
석탄. 그지? 나무도 이게 태우면 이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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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나오는 게 이게 나무도 태우 열량이 나오는 게 탄소가 타고 있는 거라고.
음, 음,
어. 뭐든지 타는 거는 이게 지금 탄소가 있어서 타는 거거든.
음, 음,
어. 그냥 나무가 썩어가지고 이게 석탄이 되는 거란 말이야, 이게.
음.
어.